네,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주말입니다. 네. 오늘 한 군데 들렀다가 여기 물류센터 오니까는, 네, 조금 늦었는데 차들이 많습니다. 좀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네, 밥 먹고, 네, 오늘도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복, 어, 오다가 나, 달력 보니까 오늘 초복인데, 예. 하, 오리입니다. 닭 대신에 오리. 아주 정갈하게 양파까지 좋습니다. 오, 뜨겁습니다. 오, 후라이가, 아, 뜨거워. 노른자가 아주, 예, 오늘 진짜 노른자가 살아 숨쉬는 느낌. 밖으로 다 튀어나왔습니다. 노른자도 이 보온, 보온 용기가 너무 뜨거웠는지 아주 그냥, 예, 힘들어하는 모습. 여기다가 맛있게 된장찌개, 맑은 스타일 된장찌개 또 구수하게 시원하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복날인데 그냥 뭐가 됐든 간에, 예, 맛있게 든든하게 먹으면은 그게 보양식입니다. 예, 그냥 쌀밥 같은 거, 쌀밥에 후라이만 먹어도 계란도 닭이기 때문에 또 복날 음식이 될 수 있고. 잘 먹겠습니다. 아우. 아, 된장찌개가 좀 맑아진, 뭔가 좀 더 삼삼해졌는데 평소보다 더 맛있습니다. 구수하면서 시원하니 아주 좋고. 아, 저쪽에 김치가 있을 것 같은데 잠시만. 일단은 오늘 아이스 가방에 케찹, 머스타드, 초장 다 있습니다. 거의 그냥 뭐 살림, 살림살이도 아니고 이거. 네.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 감사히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초장, 머스타드는 오리랑 먹을 거고, 초장은 이따가 또 점심에, 예, 잠깐 또, 예, 요기 하면서 먹을 메뉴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음. 아, 요즘 케첩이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케첩밥인데 거의. 음.
여기다가 김치로 추정되는 것이 있는데, 와, 김치 살짝 보여드리면은 배추김치, 석박지, 예, 무김치 어제 먹었던 겁니다.
저 차 좀 좀 빼줄 수 있을까요? 공병 좀 필요해야 되는데.
어디 있는데요? 네, 차 좀 빼달라 그래서 차 빼고 다시 먹겠습니다. 음. 자, 계란에 김치 올려서 음, 맛있습니다. 자, 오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훈제오리 아주 깔끔하고 잡내 하나, 잡내 하나 안 나면서 아주 깔끔하고 양파도 깔끔합니다. 아삭아삭 씹히는 게. 음. 이번 주 한 주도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날씨도 그냥 오락가락하고, 네. 오늘도 지금 날이 약간 흐린데, 음. 어쨌든 수고 많으셨고, 네, 주말에 편안하게, 네. 개인적으로 시간도 보내시고 가족들과도, 네, 오붓한 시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란 하나 남은 거, 계란 이제 마지막. 음.
저 같은 경우는 토요일까지 일을 하기 때문에 예, 오늘도 예, 오후까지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후에 조금 일찍 퇴근하냐, 응? 아니면은 늦게 퇴근하냐에 따라서, 응? 그 토요일을 체감하는 그게 다르기 때문에, 왜냐면은 토요일날, 토요일날도 오후 늦게 퇴근하면은 거의 주말이 일요일 하루밖에 없는 겁니다. 토요일도 이제 집에 늦게 퇴근하면 피곤하니까는 쉬기 바쁘고 졸기 바쁘고 이래갖고, 음, 오늘 최대한, 예, 또 빠릿빠릿하게 일하면서, 예, 또 퇴근해가지고, 예, 좋은 주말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스타드 뿌렸는데, 음, 음. 그냥 오리 구워가지고 옆에다가 양파까지 같이 이렇게 구워주신 것 같은데, 아, 별거 없습니다. 훈제오리 마트에서 사다가, 음? 양파 쓸어갖고 그냥 후라이팬 하나에다가 하면은, 음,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음, 반찬이 될 것 같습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내가 뭔가 좀 늦었다고 생각이 들 때, 응? 그럴 때 불안한 마음으로 조급하게, 응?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 내면에 내면을 한번 들여다보고 나 스스로 찬찬히 한번 생각을 해보고, 응? 아, 지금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응? 어떻게 해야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까? 응? 혹은 내가 조급해 하기보다 오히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내 주변에 있는 것들, 오히려 응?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한편으로 내 내면을 들여다보고 나를 응? 어떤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 가지라고 이런 상황을 내게 만들어 주셨나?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음, 그렇게 생각해보고 그냥 어떤, 어떤 일이든 어떤 상황이든 뭔가 내가 좀 늦었다고 생각하거나 불안할 때 나를 한번 들여다보고 오히려 응? 나를 발전시키는 계기로 삼아서 열심히 하다 보면 그게 또 시간이 지났을 때, 아, 내가 그 조급한 마음으로 인해서 응? 대신에 나를 더 발전시키고, 음, 어떻게 보면 결과적으로 더 지금이 응? 나아졌을 수, 응? 나아진 상황이 될 수도 있었겠다. 응? 응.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마음이 좀 편해질 수 있고 나한테 더 좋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어떻게 보면 추상적일 수도 있는 건데 개개인마다 이제 살아가시면서 그런 순간들이 오지 않습니까? 어떤 상황이든. 아, 그럴 때 음. 네. 그렇게 조급해하지 않고 뭔가 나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또, 또 세월이 흐르고 또 시간이 지나, 지나다 보면은 네, 다시는 없을 것 같, 같았던 어떤 기회나 어떤 기분 좋은 상황들이 또 옵니다. 또 반드시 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내가 나를 돌아, 돌아보면서 나를 발전하는 게 또 다른 기회를 어떻게 보면 내가 만드는 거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더 좋은 기회들이, 어떤 기회들이 내 눈에 더 잘 보일 수 있고, 음, 더 많은 기회들이 찾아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주 싹싹 먹었고, 예. 또 저는, 예, 오늘 물류센터 납품해보러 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계속 뭔가 계속 살아간다는 게 사람이 어떻게 보면 어? 걱정하는 게 뭐 행복하고 좋은, 지금 연락이 전화가 잠깐 와가지고 메시지 보냈습니다. 어떻게 보면 행복하고 좋은 것들보다 응? 삶 전체로 놓고 봤을 때 응?
어떻게 보면 조금 뭐 고민하고 걱정하는 시간이나 뭔가 좀 불안한 그런 순간들이 더 많을 수 있, 많을 수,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항상 예, 예, 좌절하지 마시고 예, 처지기보다 조금, 조금 이렇게 으쌰으쌰 해가지고 예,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